네, 안녕하세요. 미코짱입니다. 오늘은요, 마인크래프트 탈출맵을 해보겠습니다. 원래부터 마인크래프트 탈출맵을 계속 해왔지만, 표지판 앞에 이름이 안 써져 있으면 주인공이 말하는 겁니다. 주인공 이름은 달자입니다. 표지판이 가라는 곳을 먼저 가야 돼요. 스포일러 요소 때문에. 제작자 주식하는 비버님. 제작자 네이버 블로그 주식하는 비버 블로그. 달자가 주인공 이름. 맵 이탈하면 좋을 거 없습니다. 난이도는 꼭 평화로움으로 재밌게 플레이하시고 제발 악플은 달지 말아주세요. 별점 이미 달아놨는데. 리뷰 좋아, 리뷰 아시종? 표지판은 꼭 읽으세요. <laughs> 자, 할게요. 오, 일단은 이마트에서 할인하는 도끼, 스테이크, 구운 토끼고기. 야, 갑시다. 으아, 잘 잤다. 오늘도 빨리 나무나 캐야겠지? 자갈길을 따라가자. 맵 이탈하면 좋을 거 없습니다. 그나저나 맑은 공기 좀 마시면서 한가롭게 살려고 이런 시골로 왔는데 이웃집은 없고 지금은 나밖에 없네. 하하하. 이게 뭐지? 진짜 나밖에 안 살아? 다들 살기 바빠서 날뛰는데 난 나무나 캐면서 살아가다니 너무 한가롭고 재미없어. 뭔가 재밌는 일이 일어났으면, 전 뭐지? 마침 <laughs> 재밌는 일이 일어날 것 같아. 못 보던 건데? 보단 1, 지금 다이아블록이다! 호호! 누가 인공적으로 만든 거군. 핫. 안에 들어가면 더 많은 보물이 있을 것 같은데. 보물 다 싹쓸이해서 부자가 되겠수! 예헤! 1. 이야기의 시작. 오타를 수정해드리고 싶다. 뭐야? 다시 올라가지도 못하겠어. 앞으로 가보자. 어쩌면 다이아가 많이 있을지도 모르잖아. 오, 다이아다. 캐고 싶어. 근데 캐면 이거 사라질 거야. 도끼로 캐니. 아! 죄송합니다. 나 뭐하냐 지금. 뭐지? 아니, 그보다 왜 용암이? 아, 뭔데? 이쪽이군. 잠깐만. 아, 이쪽이군. 오! 헉! 반짝반짝 육견하는 A 플러스급 급부자 다이아. 와우.
이야기의 시작 완료. 이야기의 시작인가? 이야기의 시작 같은데? 난 이제 부자다. 주식하는 비버가 알려주는 꿀팁. 횃불을 따라가라. 나가는 길인가? 꿀팁 thank you. 2. 누군가 파놓은 함정들. 파놓은? 파놓은? 소 비켜. 근데 여긴 어디? 맵이탈 금지. 이어지는 길인가? 와, 여기서 타면 진짜 내 다이아가 더 아깝다. 와, 누가 파는 거야? 몰래카메라 할 때 이 매가 좀 수상하긴 하지만 몰래카메라 찍나? 이 발광석을 따라. 아우, 어지러워. 자, 이거 뭐지? 불길해. 와, 여기다. 누군가 파는 함정들 완료. 금블럭이다. 이것도 나중에 다 캐갈 거야. 아, 힘들어. 이 흙은 뭘까? 보물이야! 헉! 내가 좋아하는 금이다. 금으로. 철도 있네? 설마 여기가 끝입니까? 진짜 여기가 끝인가? 설마 그럴 리가 없어. 엥? 여기 또 있다. 괜히 내려왔다. 뭐지? 음식. 고기. 어? 위화감인데. 어? 여기 뭐 있다. 역시 여기서 끝이 아니었죠 뭐. 올랄랄라. Easter egg 잘 찾네. 나가자. 오, 여기 Easter egg구나. 진짜 여기가 끝인가?
이거 파면 안 되는데? 동물에 설마 여기가 끝인가요? 끝이 아니었구나. 누가 이런 걸 만들어 놓은 거지? 안내. 지하동굴 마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응? 나는 마을 사람과 대화한 끝에 여기서 일주일 동안 지내기로 했다. 여기 지내기에서 내가 좀 틀린 것 같긴 하지만 뭐 기분 탓일 거예요. 내 집을 찾아가 보자. 사사사사사. 이 집은 뭐지? 모두들 널 신기하게 보는 것 같아. 난 님이 더 신기한데요. 그 444 집? 이 집이 더 신기하다 이거. 뭔가 무서워 이 사. 용가리네 집. 우리 마을은 참 대단해. 모두들 친절하다고. 아르미네 집. 아르미네? 잠깐만. 용가리네. 안녕하세요. 일주일 동안 지낸다면 잘 지내봐. 내가 일주일 동안 있을 집, 쿵킹네 집. 안녕. 4444. 왜 그럴까? 집 다 들어왔다. 아, 집 다 들렀다가 놔야지. 다른 집의 주민들과 대화를 하고 오자. 세이브. 진짜 자진다. 자, 우선 내 오른쪽 집과 왼쪽 집을 가보자. 저거. 이 집은 또 왜 있지? 집들 다 들어갔다 오자. 여기. 뭐야? 그건 바로 네가 우리가 설치한 함정을 다 피해서 여기까지 온 게 신기하기 때문이야. 지상임? 뛰어가자. 이 발사기 수상해. 아! 사망. 안 돼! 내 다이아! 내 다이아! 이거 아니야. 아씨, 내 다이아 저거. 씨, 뭐 걸렸네? 뭐야? 구속이랑 나약함? 어이구. 구속이구나. 근데 별로 안 느린 것 같은데? 난 그들이 쏴대는 화살 속에서 필사적으로 도망쳤다. 이제 쫓아오지 않는 것 같아. 여기가 올라가는 길인가? 올라가는 길이어야만 해. 얏, 얏.
난 그 후로 서울에 이사를 가고 바쁜 삶을 살고 있다. 그 일은 정말 꿈만 같았다. 아니, 꿈이어야만 한다. The end. 별점과 리뷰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별점과 리뷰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제작자 주식하는 비버. 제작자 네이버 블로그 주식하는 비버의 블로그. 제작 후기. 제가 처음으로 평지맵에서 하지 않고 자연맵에서 탈출맵을 만들어봤어요. 엄청 힘들어요. 아, 힘들게 만들었어요. Easter egg는 미로 안에 있습니다. 얍. 네, 이상 탈출맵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